어, <gasps> 지금 터지면 안 꺼지잖아. 니 풍빵이네.
아, 씨.
흐흐.
열광 소리 기다가, 씨.
괜찮아. 내가. 니 근데 파티는 하고 있나?
음.
얘 초대했고. 저 캐릭은 뭐지? 일단 초대라도 받고 힐이라도 해라.
궁하는 사람,
에?
궁상한 사람.
어, 맞아. 두가 버프 돌린 거가. 햄이 돌렸나?
내가 돌렸다.
오케이.
나 1대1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세팅하고 준비하자. 상대 맞나, 지금 우리보다?
많지?
오케이, 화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맞네.
에이, 대집회를 안 갖고 온 거 같네.
어, 그러고 보니, 뭐,
나 원거리 또 하나도 없네, 우리.
자, 시작하자. 여기 잠깐, 아유, 걸게. 원거리 형. 아이고, 설정을 오랜만에 바꿨더만 좀 꼬여버렸네. 남량 먹고 진행할까? 묘진 복개 나는. 아이고 아이고, 아 디버 걸걸. 아 키가 왜 이래 꼬이냐 지금.
우리 거 거점 먼저 처리하자. 거점 보니까 좀 있네.
그래, 거점 태어나자.
어,
걸어줬고. 아, 나이스.
오나?
잠시.
아무도 안 오네.
응, 난 왔어.
경공 꺼, 경공 꺼진다.
가자. 나 저 매우진한테 들어간다 지금.
어,
음,
아, 뭐
걸어서라도 들어갈게. 아, 좋아.
이거 디버프 다 걸어줄게. 두가 마크 잘해주네. 아이고, 그래도 잘 잡았네 두가.
좋아.
음.
경공이 빠져갖고 나도 이제 그냥 태어나면.
아, 난 소, 음.
왜 수요 없어? 야, 요 대립 태어나봐.
소요도 없고, 씨.
바로.
음.
바로 요 앞에 있다. 오케이, 빠졌고 바로 들어갈게 내가 지금.
잡고 가자.
오케이. 못 잡았어?
오우, 못 잡았어.
아,
아, 우리, 아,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어허, 그냥 잡을 줄 알았는데 저거는. 못 잡았구나.
한 대 죽어 빠졌는데.
이거. 그냥 정면 대결하지 말고 적진 들어가자, 일단. 좀 나누자, 격수 좀, 상대. 적진 들어가자. 의원 정리하고 한쪽씩.
뭐냐. 한 방에 죽어 자꾸.
형 걸어줄게.
아니, 공격이 안 돼!
걸어놨어, 다.
이놈들아.
에이, 내가 좀 어설프다, 지금 좀. 형 준비됐어?
아니, 방금 들어왔어.
여기 지금 거점에 상대 대립에 여기 혼자 있거든? 쟤 잡았고.
가자. 대립에 있지?
오케이. 다 잡았거든, 우리. 형, 오케이.
뒤에. 하진이.
형 조심해야겠다.
어. 아이고, 쌓였네. 뒤에서 갑자기 태어났네, 애들이.
다 잡았거든.
잡았어?
잡았었거든. 아니, 아까. 음. 형 같이 가자.
보고.
태어났나? 두는?
나올 수 있어.
두 태어나면 뒤에 있었는데.
보고.
아, 그냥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뒤에. 기다릴게. 하진 형 들어간다?
어?
들어갔어? 다 걸었는데 디버? 싹 다?
죽었다.
좀 잡긴 잡은 것 같기도 한데.
많이 잡았네.
맞지? 좀 많이 잡은 것 같긴 한데.
응.
잡은 것 같긴 한데.
자, 지금처럼 하자. 대립 태어나서 한롱이 잡아줘, 일단 형. 내가 먼저 몸빵 할게.
아씨.
죽어버리네.
아이고야, 다 밀려온다. 이거 내 살려라.
깊게 들어가 있을게, 그러면.
이 왜 멈춰있어?
나 아닌데? 형 얘 잡고 다시 뒤로 가자, 형. 오케이.
오케이.
두 오나? 오케이. 단계 디버 걸었고.
죽었다.
한 번 더 걸어줄까? 두 나이스. 두 저거 의원 한번 잡아줄래? 두야, 요 뒤에. 니 조심해야겠다, 근데. 나쁘지 않은데? 야, 맞자? 같이 들어갈 때는 형 같이만 하면 괜찮을 것 같다, 우리.
음,
내가 좀 빨리 갔다, 이번에.
아니, 아니, 형 같이 가자. 두 지금 죽었지?
음,
두 니가 태어나면 무적 몸빵만 뛰어?
음.
아, 태풍이 형 같이 태어나줘요, 그냥.
아이고, 요쪽에 있어, 나. 상대 거점에 있어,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형 갈게.
두 가자. 가자, 형 간다. 형 매우진 타게 간다.
어,
매우진 타겟 걸었어. 매우진 잡았지.
음,
두 깔끔했다. 타겟 너무 좋았다. 야. 공격 표식 집어놨거든? 일단 둘 다 먼저 태어나, 그냥.
음.
내가 그거 잡아봐.
양우 잡자.
나는 안 태어나고 기다릴게, 일단. 잡았어?
음,
간다. 내가 몸빵. 자, 매우진 본다, 매우진. 바로. 매우진 다시 봐줄게. 아, 또 요 담화린 잡았다, 두야.
음,
두야, 여기 단캐도 봐줬다, 내가. 오케이, 회피 떴고. 형, 얘 잡아줄게. 형, 나 매우진 본다.
죽었다.
나쁘지 않아, 우리. 진짜 잘하고 있어, 지금. 계속 쓸어 담는 것 같은데, 우리가? 두 살았어?
난 빠졌어.
음.
나오면 말했죠.
형, 바로 태어나야 돼, 형이.
나왔어.
형, 그냥 매우진 한번. 형, 매우진? 딜 되나?
봤어. 봤어, 봤어.
형, 여기 악사?
죽었다.
오케이. 아이, 아깝다.
여기. 못 버티네. 한 번만 버텼으면 됐는데.
아, 악사까지 잡으면 됐는데. 남약 먹고요. 같이 가자.
해놨다.
어, 두랑 엇갈리네. 두 니 의원이라도 한번 잡고 오지. 가자.
음.
형, 가자, 가자, 가자. 매우진 들어간다, 바로. 형, 악사? 그렇지. 형, 나이스. 한 번만 더 잡아. 형, 매우진도 잡았었나?
싹 죽. 어, 잡았다.
나쁘지 않아, 그러면.
악사 매우진 이렇게 컷.
형, 태어난다?
어, 가자.
가자.
애들 네 마리 달고 나 적진 돈다.
아, 너무 좋지. 형, 여기 악사 봐줄게, 악사.
오, 쏜다, 여기.
형, 단캐는 버려?
아이고야, 쳤다. 이미.
악사.
나이스 디.
형, 나 다, 아, 매우진? 매우진?
아이고야. 버릴 걸.
못 봤어? 못 따라왔어?
아, 아, 못 따라왔다. 단담을 버렸어야 되는데.
다는 이제 필요 없잖아, 형. 버려야지.
네.
다 가자.
태어난다.
앞에 있는 거 잡자, 그냥.
그고,
간다, 내가.
어,
매우진 본다, 나. 일단 잡은 거 같은데, 매우진은? 맞지?
내가 얼음 걸렸다.
음.
그래도 1킬 한 것 같은데.
오케이.
애들도 다 달고 간다.
형, 이게 지금 내가 너무 완전 영타겟 되거든? 지금? 형이 먼저 같이 좀 들어가줘 봐봐. 일단 요거 검게 잡자. 가자, 형. 형이, 오케이, 오케이. 딱 그 라인으로 들어가줘. 들어가주면 내가 알아서 해줄게. 형, 매우진 잡아줄게. 매우진 잡았다.
공격이 안 돼.
이거 좀 많이 잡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 아직 살아있긴 하거든. 오, 두야 그냥 죽어버려 거기서.
응,
형 기다려줘 풍해. 좀만.
아, 기다리고 있어.
오케이.
태워 말해.
자, 두 같이 달리자.
응.
들어갈 때 매우지는 그냥 묶어줘도 괜찮을 듯. 들어간다 나.
나 나왔어.
꺼꺼.
오케이. 매우진 본다 바로. 아이고 나 그냥 죽어붙다. 아, 내가 그냥 죽어붙다. 아무것도 못하고.
매유진은 컷.
나이스. 음. 아, 돼지패를 깜빡하고 안 들고 와갖고 몸빵이 부족하네.
가자.
난 준비됐어. 형 가줘, 형이 가줘. 내 뒤따라갈게. 형 매우진 본다?
응? 아, 씨, 이거 얼음이 걸리냐?
매우진 봤어? 두 보내주고 두야 블루빈스?
죽었다.
어, 이거 다 살아있는데 우리 편?
그래?
아니 그냥 다 오기는 무리야 형. 오는 건 무리야.
아, 태어났다. 괜히 태어났다.
기다려줘.
괜찮아요. 네.
앞으로 가면 안 돼, 형. 우리 다 죽어 있거든. 갈게, 형. 간다.
고
응?
일단 그냥 다중디법으로 바꿔버렸어요.
응?
매우진 초 완전 후방이다.
어, 그런 거 봤어.
두가 잡아주나? 저 매우진?
잡았다.
나이스.
잡았어.
우리 거점에 의잡이 들어갔다. 한비가. 난 태어났거든. 두는?
나 적진에 있어.
아, 형 가줘.
살았어.
태풍님 달려줘. 가자.
들어갈 수 있어, 나도.
어, 들어가자.
천천히.
바로 들어가자.
바로 간다.
형 매우진 봤다?
내준한테.
두 네가 그냥 두한테
아,
응.
형 매우진 맡기자.
아, 왜 이렇게 못 사냐, 이번에.
살기가 힘들어서. 어.
음, 빡세네. 살아있지?
아니 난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난 어, 일단 태어났는데 아니 두 형 뒤에 하나 잡자.
어, 말해. 가자.
오케이. 두 태어났나?
아직. 나갈 수 있어.
아니 기다려.
몸빵하게.
어, 네 몸빵 해줘. 가자. 아, 나 지금 콩알이 없긴 하거든. 그냥 매우진 죽여버리자. 평타로 죽였고 못 잡았나? 어, 근데 우리 잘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매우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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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프리디라는데 잡았고 진짜 많이 잡은 것 같은데. 네, 디법 요번에 못 부려줬는데
응, 좀 괜찮았어. 잘 들어갔어. 되게.
요번에 내가 그니까 지금 태어나봐. 바로 가자.
응. 고.
매우진 본다? 가자. 형 매우진 말고 악사 봤다? 악사 그냥
어?
매우진 이거는 그냥 잡을게요. 두가 있으니까 그럼 확실히 낫네.
응.
형 이거 디법 다 걸어줄게 그냥.
악사까지 잡았다.
어, 나이스. 형, 두가 있어서 두 네가 그냥 매우진 1대1 마크 해주라.
음,
괜찮네요.
잘 버티.
디버프 없어도 형 우리는 악사 보자. 매우진이 어차피 후방 가거든. 두야 그냥.
음. 나 나왔어?
나도 태어났어. 바로 가자.
고고.
형, 악사 본다 이제. 악사 악사 형.
따라왔다.
오케이 형 나이스.
아이.
형 잡은 것 같은데.
못 죽였다.
형 활원 없어?
내가 얼음이다. 얼음이다, 얼음.
<laughs> 왜 얼음 걸려 있어?
<laughs> 사방에서 몇 명이서 얼음 거는 거야, 지금.
아니 근데 두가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네. 두가 매우진 잘 처리해주네 너무.
그러게.
같이 가자 두야 기다려줘.
음.
고고.
니 그래 앞에 있으면 안 된. 자, 내가 몸빵 할게. 형 간다. 형 매우진 걸어줄게. 디버프 다 걸어놨다.
와, 악사 저게 안 죽었어?
아, 나 우리만 사니까 내가 할 게 없네.
아니 잘 싸운 것 같은데.
그냥 먹긴 먹었어. 어.
어 바로 태어나봐. 태어나고 바로 가자. 두 태어났나?
음.
가자. 요
어, 얘 뭐야?
앞에 있는
앞에 있는 거 잡자. 이거는 앞에 있는 건 잡자. 뭐냐 이거는. 가자 그냥.
고고.
형 나 다중 디버프 간다.
어.
그냥 쓸어줘.
예.
다시 디버프 한 번 더 간다 지금.
오케이. 쓸었다.
어, 쓸었지 완전. 됐어.
아, 완전 쓸었다. 여기서 하자.
이거 쓸자. 형 매우진.
어, 잡았어.
오케이 다시.
바로 와줘. 바로 바로. 누구
바로 가는 거 못 버틸걸 형.
아, 왜 안 나오냐?
우리가 태어날 때 상대도 같이 태어나거든.
계속 버티고 있어, 지금까지.
오케이. 두 있어?
아, 죽겠다.
있어, 있어. 어, 죽었어? 아, 죽겠다. 아, 죽었다.
어, 나 그냥 우리 거점에서 수비하고 있을게.
아, 이번에 진짜 많이 먹었다.
바로 태어나지 마. 바로 태어나지 마 지금.
오케이.
아 지금 태어나도 돼 이제. 태어나도 돼. 태어날 수 있으면 태어나줘.
어거.
자 되나?
어,
고. 다중 디버프 건다 형.
어.
뭐 걸 만큼 걸은 것 같은데. 쓸었나? 적구나 이번엔.
한 방 하고 싶었어.
아 두 없었구나.
나 적진에 싸우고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의자비 요번에도 들어가 그냥. 형이랑 나랑 가자. 가는 거다.
고고. 조금만 천천히.
들어갈게요.
어, 가자, 가자.
어. 아이고 콩알 없었어? 아이고 콩알 없었구나. 바보지 내가.
매유 하나 죽였다, 그래도.
아 근데 봤어 형. 자를 잡은 것 같아. 형 여기 앞에 있는 거 하나씩 잡자 일단.
앞에, 의자, 앞에.
근데 이거 둘 잡으면 좀 괜찮을 듯? 두 있나?
니 아직 안 나왔어.
형 나 들어간다.
나갈, 나간다.
응.
매우진 본다. 매우진 빠졌다 형. 그냥 여기 다중 디버프 걸게 형.
어렸다, 얼렸다, 씨.
악사 잡아주나?
와.
와, 아깝다. 좀 많이 잘했는데.
우리 쪽에 매유, 우리 쪽에 매유.
음. 경공 쓰고 그냥 앞으로 달렸네, 매우진.
음, 음. 태어나 말해줘.
어, 태어났어요.
나왔어요?
가자.
어?
형이 우리 무적 빨리 풀리거든?
응, 알겠어.
형, 여기 악사, 악사, 악사.
봤어. 공격이 안 돼, 왜?
아, 나도 잘못했다, 이번에.
어?
아,
저거 안 죽어? 죽었다.
죽였다.
잡았어? 우리 마지막 공격이거든, 요번이?
약사.
바로 태어나자고. 바로 태어나봐, 그냥. 죽으면.
음.
내가 죽을게, 그냥 빨리.
어, 어,
아, 근데 경공이 없다, 씨.
두야, 들어가자, 그냥.
아, 체험이 뜨냐, 바로, 씨.
<laughs> 나도. 그냥 태풍인 기다릴 걸 맞지? 우리끼리 가는 거보다.
음,
이제 좀 방금 너무 무의미한 공 다이 했다.
아깝다.
아이고.
아, 근데 두 있으니까 매우진 처리가 확실하게 되니까 좋네. 편하네.
그러게. 나도 편하다.
맞지, 형?
어.
그러니까 형 우리는 이제 악사 라인이나 뭐 다른 라인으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아. 한층 여유가 생긴 것 같아. <laughs> 뭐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구나 그래도. 수고했어.
아, 이무기 받으니까 물심 잘 뜨네, 이제.
아, 니 이제 몰심 잘 뜨나?
음,
어, 받았구나.
킬각이 훨씬 빠르네.
음.